안녕하십니까. 솔라미션의 성기숙입니다. 드디어 솔라미션에서는 LED 평판 햇빛등을 개발했습니다. 보통 어, 가정집에는 거실이나 부엌에 LED 평판 흰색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희 집에도 이처럼 이렇게 평판 어, 흰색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평판 흰색 등의 그러면 스펙트럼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기는 이처럼 영 점 조정이 되어 있습니다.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LED 평판 흰색 등은 블루 라이트입니다. 이 청색 피크가 우리의 눈을, 눈에 있는 시세포를 파괴하여 수면장애를 일으키고, 그리고 이런 흰색 등 단색광은 수명을 단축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LED 평판 햇빛등의 시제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이 저희들이 개발한 LED 평판 햇빛등입니다. 지금 에, 스펙트럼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트럼 분석기는 이처럼 영 점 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스펙트럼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LED 평판 햇빛등은 햇빛과 스펙트럼이 아주 유사합니다. 자외선은 없고 적외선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눈과 몸에 좋은 LED 평판 햇빛등으로 거실이나 부엌을 밝힐 수 있습니다. 곧 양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